요즘 뉴스를 보면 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일은 별로 없는 것 같고 좀 이렇게 싱숭생숭한 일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회는 점점 복잡해지고 경제는 점점 불안하고 어떻게 될지 모르고 또 미래는 알 수가 없습니다. 어, 캄보디아 사건을 보면서 아, 정말 어쩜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나, 정말 탄식이 제 입에서 절로 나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불안할 때 무언가를 의지하기를 원하죠. 불안하니까 뭔가를 붙잡고 싶고 뭐 내 몸을 기댈 수 있는 무언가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무언가 자신을 확실하게 붙잡아 줄 수 있는, 의지할 수 있는 것을 찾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런 시기에 종교에 귀의하기도 하고요. 어, 본인이 의지할 수 있는 어, 무언가를 마련하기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하기도 합니다. 뭔가를 계속 이루려고, 또 돈을 더 열심히 벌려고, 내가 하고 있는 사업이 더 잘 되도록 더 열심히, 더 내 시간을 쪼개가면서 그 일들을 감당하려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종교에, 어, 종교에 귀의하게 되는데, 이 종교에 귀의할 때 여러 가지 고려사항이 있겠죠. 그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눈에 보이는 겁니다. 누가 봐도 교회 다니는 사람, 누가 봐도 절 다니는 사람, 누가 봐도 카톨릭, 누가 봐도 이슬람, 어떤 티가 나는 종교, 특별히 어떤 거룩해 보이는 예식이나 예, 뭔가 좋아 보이는, 누가 보기에도 비주얼적으로 좋아 보이는 종교를 갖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보면 어, 우리 개신교가 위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천주교, 캐톨릭이죠. 캐톨릭의 인구가 조금씩 조금씩 인구의 감소보다 감소처럼 줄어들기는 하지만 그 폭이 굉장히 좀 차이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미사 드릴 때 여러 가지 그 모습들이 거룩해 보여서 예, 젊은 사람들이 거기에 귀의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식을 보면서, 아 그래, 이렇게 하면, 이런 모습이라면 하나님이 또 신이 인정해주지 않을까. 눈에 보이는 행위와 고난이 구원의 징표라고 착각하는 겁니다. 그걸 했을 때 마음에 좀 위안이 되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 고통의 무게만큼 신이 인정해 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불안을 떨쳐버리려고 하는 거죠. 여기 이 컵이 있죠. 컵이 밑받침은 대부분 좀 좁습니다. 그렇죠? 이 컵을 내려놓을 때 저희 아이들이 자주 그러는데 자꾸 이렇게 끝에다가 <laughs> 네, 컵을 끝에다가 이렇게 놓습니다. 그럼 마음이 불안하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 놓으면, 제가 이렇게 놓고 설교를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거에 불안을 느끼는 사람은 제 설교는 하나도 들려오지 않고 컵만 볼 것입니다. 저분이 목사님이 손을 이렇게 하면서 이걸 치지는 않을까 걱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빨리 안쪽으로 옮겨놓고 싶어 할 것입니다. 그리고 저도 이렇게 옮겨놨죠. 저도 불안하거든요.
이렇게 딱 옮겨놓죠. 그걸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들이 이런 불안한 마음을 스스로 어떻게든 안전하게 해보려고 내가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런 노력도 저런 노력도 해보는 것은 아닐까. 삶이 너무 불안하니까, 삶이 너무 힘드니까 좀 안정을 찾으려고 하는 행동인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사실 다른 종교와는 좀 다르죠. 우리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종교적 수행을 원하십니까? 어떤 무엇을 하라고 요구하십니까? 네, 하지 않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하는 구원의 조건은 뭐죠? 네, 믿음입니다. 오직 믿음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네, 아멘입니다. 어찌 보면 다른 종교들에 비해서 사실은 좀 추상적이죠. 뭔가 확실하지 않습니다. 이거 하면 구원받는다가 아니라 믿으면 구원받는다는데, 믿음이 어떤 거지? 어느 정도 믿어야 되는 거지? 네, 궁금해지죠. 율법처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정해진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일까 이 믿음이 자리 잡지 못한 초신자들은 사실 교회를 다니다 보면 가끔 이 부분에서 불안해하기도 합니다. 고생 없이, 뭐 어떤 노력 없이 정말 이 믿기만 하면 되는 건가? 정말 이게 맞는 거야? 정말 믿기만 하면 되는 건가? 뭔가 더 배우고 뭔가 더 익히고 이런 생활도 하고 저런 생활도 하면서 나의 신앙을 키워나가야 되는 것 아닌가? 맞습니다. 근데 키워나가야 하는 것은 맞지만 키워나간다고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죠. 어쩌면 우리 스스로도 가끔은 이 쉬워 보이는 또는 값싸 보이는 이 구원에 대해 의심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불안해서 더 배워야 될 것 같고, 더 많이 뭔가를 해야 될 것 같고, 더 많이 내가 어, 또 교육도 받아야 될 것 같고, 제자 훈련도 받아야 될 것 같고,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이런 불안한 마음을 아셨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이 얼마나 놀랍고 또 강력한 구원의 통로인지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여러분, 이 믿음을 불안하게 하는 그 씨앗들을 하나님께서 주신 참된 위로와 감격을 얻으셔서 확신을 갖고, 예, 믿으십니까? 예, 여러분의 마음 중심에서부터 아멘으로 나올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사도 바울은 유대인의 조상 아브라함을 예로 들면서 진정한 믿음이 무엇인지 알려줍니다. 진정한 믿음이 무엇인가? 우리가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이야기하죠. 이 아브라함의 믿음이야말로 인간적인 모든 희망이 사라진 곳에서 아무런 아무런 희망이 남아있지 않은 그곳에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을 가진 사람, 그 아브라함의 믿음이 우리가 본받아야 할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후손을 약속하셨죠. 저 하늘의 별들처럼 수많은 자손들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의 나이는 백 살, 사라의 나이는 구십 살. 도대체 아이를 낳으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알 수 없는 그런 나이였습니다. 십구 절에 아브라함이 말하죠. 자기 몸은 이미 죽인, 죽은 것이나 다름이 없고 사라의 태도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줄 알면서도. 이미 죽은 것이나 다름이 없다. 무엇, 무슨 말입니까? 애를 낳을 수 없는 몸이라는 거죠. 본인도. 그렇죠? 사라의 태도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다. 마찬가지죠. 사라도 이상, 더 이상 생명을 잉태할 수 없는 몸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 끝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알면서도 라고 이야기하죠. 알면서도. 이 단어 하나 속에 아브라함의 굉장히 복잡 미묘한 감정이 실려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우리라면 어떻겠습니까? 우리라면 자녀를 무조건 가져야 되는, 이것이 우리의 인류의 사명인 그 시대의 이 아브라함이 현실을 모르는 바보가 아니었습니다. 아이를 도저히 낳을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걸 분명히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다 알고 있었는데, 자녀를 가질 방법이 없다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었는데 무너지는 마음을 간신히 붙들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의학적으로도 생물학적으로도 그의 삶의 경험으로 볼 때 후손을 얻을 확률은 제로였습니다. 제로. 자기 몸은 이미 죽은 것이나 다름이 없다. 본인 스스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 속에 아브라함의 마음에 얼마나 무거운 절망과 슬픔이 담겨 있을 수 있을까요? 우리의 삶에서도 여러분, 더 이상 방법이 없다고 느껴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도대체 어떻게 할 여지가 없다. 진퇴양난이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고 느껴질 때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깊은 절망의 함수를, 한숨을 내쉬지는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 아브라함은 단순히 거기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읽고, 알고 있었지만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 절망의 순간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믿음이 굳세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아멘. 흔들리지 않았어요. 분명히 마음에 어려움은 있었을 겁니다. 분명히 약속을 줬는데 왜 이런 상황이, 이런 상황에서 약속을 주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분명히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어려웠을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굳세어졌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럴 수 있었을까요? 아브, 아브라함은 우리와 뭐 다른 사람인가요? 우리도 하나님 믿지만 여러분 절망할 때 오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은 뭐가 달렸던 걸까요? 아브라함은 절망의 눈으로 현실을 바라보지 않고 창조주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본 겁니다. 여러분, 세상을 바라본 것은 똑같습니다. 현실을 바라본 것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그 눈이, 그 눈이 절망의 눈인가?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눈인가? 거기에 달려 있었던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볼 때 새로운 것을 볼 수 있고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있으니까요. 죽은 사람들을 살리시며 없는 것들을 불러내어 있는 것이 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었던 것입니다. 그의 믿음은 하나님은 유에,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분이니까 내 죽은 몸과 사라의 태 속에서도 분명히 생명을 불어넣으실 수 있다라는 확신이 아브라함에게 있었던 겁니다. 물론, 물론 아브라함도 처음부터 이런 믿음이 있지는 않았습니다. 아브라함도 창세기 십칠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하셨을 때, 수많은 자손들이 있을 거라고 약속을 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웃었습니다. 속으로 내가 나이가 백 살인데 어떻게 애를 낳아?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의심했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라고 해서 처음부터 대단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아니었던 거죠. 우리의 연약함과 고스람을, 연약함과 그 나약함을 고스란히 가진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라고 다른 사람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 의심을 하나님의 전능하심 앞에 다 내려놓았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라는 그 믿음이 확고히 자리 잡게 된 것이죠. 창세기 십팔 장 십사 절에서 나 주가 할 수 없는 일이 무슨 일이 있느냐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거든요. 그 말을 들은 아브라함이 그래, 나를 창조하시고 이 땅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못하실 일이 무엇이 있을까? 아브라함은요, 절망의 눈으로 현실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었지만 다른 눈으로 세상을 볼 수 있었던 겁니다. 그 음성 앞에서 하나님, 아브라함은 자신의 경험, 자신의 논리, 자신의 절망 모두 다 꺾었습니다. 그래, 내가 내 경험으로 이야기할 거 없다. 그래, 내가 내 머리로, 내 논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재단할 필요 없다. 그래, 내가 절망할 필요도 없다.
하나님께서 하신다면 하시는 것이지. 이 땅을 창조하셨는데 나를 불러주셨고 나를 세워주셨고 나를 이끄시는 하나님인데 무엇인들 못하랴. 이것이 사도 바울이 말하는 참된 믿음입니다. 참된 믿음은요, 인간적인 모든 노력이 바닥났을 때 오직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일어설 수 있는 것, 그것이 분명 진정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희망이 끊어진 것 같은 그런 순간이 찾아옵니다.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자녀 문제, 건강 문제, 경제적인 어려움, 수많은 문제들이 우리의 삶에 산재해 있습니다. 지금 없을지라도 앞으로도 생길 수 있고요. 이미 지나갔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삶에 끊임없이 새옹지마라고 하지 않습니까? 끊임없이 다가옵니다. 그때 우리가 의지해야 할 것은 나의 힘이나 나의 노력이나 내가 무엇을 한 어떤 업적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 오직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주님을 의시, 의지하는 것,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고 붙들고 나아가는 것, 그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을 의로 여기, 아브라함의 이 믿음을 의로 여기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을 붙드는 우리의 믿음을 의롭다 여기시고 동행하시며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 아브라함의 믿음은 결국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완성이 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아니, 아브라함은 예수님이 태어나기도 전에 사람인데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믿는 믿음이 무슨 상관일까? 아브라함의 믿음의 핵심은 사실 부활의 믿음입니다. 죽은 몸이 다시 살아나는 부활의 신앙이었습니다. 자녀를 생산할 능력을 상실한 이 죽은 몸에서 생명을 얻는 믿음. 그리고 후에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명령에 순종하면서 죽은 아들을 다시 살리실 수 있는 분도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는 믿음. 그 믿음이 부활신앙입니다. 사도 바울은 바로 이 아브라함의 부활신앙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어떻게 연결되는지 보여줍니다. 이십사 절 하반절인데요. 곧 우리 주 예수를, 예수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분을 믿는 우리까지도 위한 것입니다. 우리까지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살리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는다는 것이고, 동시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우리의 모든 죄를 뒤집어 쓰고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그 보혈의 사랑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십오 절은, 오늘 말씀 이십오 절은 이 구원의 드라마를 완성합니다. 예수는 우리의 범죄 때문에 죽임을 당하셨고 우리를 의롭게 하시려고 살아나셨습니다. 아멘. 한 절이야말로 사실 우리의, 우리의 삶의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는 감격의 복음이죠. 믿으십니까? 네, 기쁜 소식, 복음입니다. 우리는 죄 때문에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죄 없는 자라고 의롭게 하기 위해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고생해도, 아무리 율법을 잘 지켜도, 아무리 바르게 산다고 해도 우리 스스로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가장 귀한 것을 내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주셔서 우리를, 여러분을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고생한다 한들, 아무리 우리가 무엇인가를 한다 한들, 아무리 노력해서 무언가를 이루려고 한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에 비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 보니까 여러분, 여기까지 오니까 이 믿음이 값싸고 쉬운 믿음인 것 같았는데 세상 어려운 믿음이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바울이 말하는 믿음은 결코 쉬운 것도 값싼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 믿음은 나의 모든 노력과 행위를 내려놓고 오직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부활의 주님께 나의 영원한 운명을 맡기는 최고의 고백이자 영광스러운 순종인 것입니다. 여러분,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르시겠습니까? 이거 보세요. 아멘이 적잖아요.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르시겠습니까? 따라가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쌓아놓은 모든 경력들, 여러분이 노력한 모든 것들, 여러분이 이룩한 모든 것들, 여러분의 자손들, 여러분의 집, 여러분의 재산, 여러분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하면 나서실 수 있겠습니까? 그겁니다. 이 믿음이야말로 세상의 그 어떤 고행보다 어렵고 더 고귀하며 가장 강력한 구원의 힘을 가진 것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좀 더 고생해야, 좀 더 봉사해야, 좀 더 많은 것을 해야, 희생해야 하나님께서 인정하시지 않을까 불안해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위로와 감격을 줍니다. 뭘 더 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고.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불안함과는 상관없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만으로, 우리가 주님의 부활을 완성, 부활을 믿는다는 것만으로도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믿음은 희망이 사라진 곳에서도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큰 좌절을 겪고 있는다 할지라도 나를 위해 구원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 주님께 부르짖으며 그 주님을 의지하며 일어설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가장 고통스럽고 가장 불안한 순간에도 나의 모든 것을 걸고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가치, 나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분명히 각인되고 잊혀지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믿음을 지켜낼 때 우리는 불안 대신 평안을, 절망 대신 영생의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의 의가 되어 주셨습니다. 이 감격스러운 믿음을 붙들고 세상의 모든 절망을 이겨내며 승리하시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